오늘 뭐 먹을까? 곰탕? 근데 우리 집 앞에 곰탕은 별로 좀 어, 맛이 없는데. 아, 뭐 따뜻한 진짜 어제 이런 이제 딱 국밥 한 그릇 딱 먹으면 딱 좋겠구만. 어제 하루 종일 형님 보고 잤더니 수비 이 개새끼야. 그래, 어제는 형이 너무 욕 많이 해서 미안해. 근데 임마 어제 너는 씨발 내 진짜 진심으로 빡쳐서 욕, 욕한 거야. 진짜 제발 롤 그렇게 하지 말아라 임마 씨발. 어? 그래, 좀 욕한 건 욕 많이 한 건 미안한데, 응? 음. 달래요. 저 시험 망쳤습니다. 그걸 그 저런 새끼가 또 씨발 또 그런 다음 또 이제 내 탓한다고, 어? 씨발 형님 방송 보고 뭐하고 하느냐고, 아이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방송 보고 하다가 이제 시험 쳐서 망했습니다, 뭐합니다 하면서 지코 개새끼 때문에 씨발 시험 조졌네 뭐, 어? 인생 조졌다고 괜히 애들한테 씨발 내 욕하고 그러면 안 돼. 어, 네가 선택한 길이야, 네가 임마. 내 탓하지 마. 난 아무 죄도 없어. 진짜 만약 내가 예전에 그런 어떤 새끼도 봤어. 그냥 내 방송 보고 뭐하고 한다고 해서 학교도 때려치고 씨발 검정고시까지 하고 그런 놈도 있었어. 어, 그러면 안 돼, 얘들아. 아무것도 안 하는데도 그래도 애들이 좀 많이 봐주네. 어, 고마워 얘들아. 어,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넘었네 여러분들. 어, 추천은 절대 하지 마세요. 음, 이런 게 진짜 꿀잼. 어, 진짜 이상한 애들이야. 한 번씩들 해라 얘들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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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어, 삼천 개 찍지 말아야지. 어, 요즘 괜히 막 순위도 막 올라가고 뭐하고 해서 막 아, 그냥 부담스럽더라고. 어, 부담스러워. 음, 하지마 얘들아. <laughs> 진정한 엠창 인생이다. 내가 생각해도 그래. 어. 근데 모르겠어. 난, 난 근데 이게 행복해 얘들아. 어, 이게 행복해. 딱 여자친구만 있으면 이제 행복의 정점을 찍겠어. 아, 근데 나 이제 방송에서 안 그럴래. 아, 괜히 이러면 사람 존나 없어 보이고 좀 존나 부실부실해 보여. 그제? 응? 음, 여러분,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음, 밥 먹으러 가든지 씻던지 빨리 결정을 하십시오. 여기가 군대냐, 임마. 개새끼야. 정해진 시간대에 따라 막 딱딱딱 로봇처럼 움직이는 임마. 내 꼴리는 대로 그냥 좀 씨발 이렇게 조금 잠 좀 깨게, 어? 그렇게 시청자들이랑 소통도 하고, 어, 이러다가 그냥, 어, 슬슬 배고파지면은 이제 이렇게 나가고 하는 거지, 임마. 씨발, 엠창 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 뭐, 일, 일단 뭐, 뭐 먹을지부터 결정해야겠어. 그러니까 이것도 좆같아. 그냥, 아, 매일매일 그냥 엄마나 이제 그냥 어디 마누라가 딱, 어, 자기야, 일어나 밥 먹어. 어, 광우야 일어나서 밥 먹어라, 이 이놈의 새끼야. 어? 언제까지 그 자빠져, 어, 어, 디비서 하지 말고. 하면은, 아, 아, 알았어. 좀 이따 먹을게. 하고 하다가 그냥 이렇게 먹고 하는 게 그게 행복한 거야, 얘들아.
혼자서 맨날 아침 일어나서 씨발, 아, 오늘은 씨발 뭐, 뭐, 뭐 먹지? 아, 저 같은 거. 어, 막 그렇고 그렇고 막, 어, 이러고 살아봐, 얘들아. 음, 그래. 내가 그래서 여주로 이사 갈라 그래. 어, 누구지? 어, 우리 호야야, 꿍이. 어, 또 이십팔 개 감사합니다.
대박! 야, 니 진짜 똑같아. 야, 내가 이랬어. 내가 승민한테, 승민한테 자기한테 막
씨발, 존나 시끄러워. 됐어. 이제 니들은 이제 씨발 어떻게 보면은 내 방송에 이제 여자는 없어, 얘들아. 어, 어제 보고 깨달았어. 참, 이건 아니구나. 어? 어, 하는 거. 니들은 그냥 내 얼굴이나 봐야 돼. 내 얼굴만. 음, 음, 이런 콘텐츠가 너무 좋아? 씨, 뭐가 좋냐, 이게. 씨. 아이고. 진짜 뭐 먹지? 응? 짬뽕에다가, 응? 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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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누우니까 그래도 편하다. 짬뽕에다가, 하, 씨발, 두부 어떻게 살짝 이렇게 데쳐갖고, 딱 간장 이제 조림해갖고, 두, 그 두부조림이라 그러지? 아, 그거 좀 달달하게 땡기네. 회는 임마, 씨발, 어, 자고 일어나자마자 회가 먹고 싶냐? 김치찌개도 왠지 좀 땡기고. 뼈다귀 그런 거는 아예 그냥 손에 막 묻혀가면서 막 왠지 먹기 좀 귀찮고. 곰탕은 여기 앞에 존나 맛없고. 음, 일단 나가서 정하면 안 돼. 일단 나가서 정하면 안 돼. 맨날 먹는 것만 생각해. 너네 진짜 이제 나처럼 이제 혼자 살고 이제 이래봐. 그냥 하루 종일 그냥 일이 이제 어, 뭐 먹을까 생각하는 거야. 아, 씨발 뭐 먹지? 어, 뭐 먹지 하는 거. 야, 부대찌개. 부대찌개 맛있겠다. 북창동 순두부에 엘에이 갈비. 그래, 바로 그거다. 어, 순두부랑 엘에이 갈비. 아, 달달하지. 달달해. 근데 건대까지 나가려면 좀 씻고 가야 되는데. 야, 근데 그거 너무 비싸. 아, 너무 비싸. 우리 같은 서민이 이제 한 끼 식사로 먹기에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한 만 칠, 팔천 원 하는데, 에이구, 너무 비싸, 진짜. 어제도 그 가격이었다. 아이고, 근데 어제는 진짜 무리했고, 아, 얘들아, 그건 진짜. 아, 그거 먹고 싶긴 한데, 씨발. 참. 가진 건 씨발, 어떻게 보면은 이거, 이 젊은 혈기와, 어, 우리 씨발, 어, 재산이라고 개청자밖에 없고, 아, 참. 암울하네요, 암울해요. 어, 마카 오빠, 음, 누진이, 하, 그래요, 씨발. 서울역에서 이제 이렇게 그냥 동냥하는 이제 이런 것처럼 백 원짜리 하나하나씩. 하, 참 제가 거지 새끼도 아니고, 어, 좀 괜히 좀 기분이 좀 나쁩니다.
얘들아, 많은 거 안 바랄게. 딱 그 정도 되면은, 그 정도 가격이면은 딱 진짜로 어 요거 요거만 있으면 딱 수수료 떼고 해도 딱 맞아 떨어지는데 씨발. 어? <clears throat> 음. 야, 그래 어떤 새끼가 괜히 임마 어 순두부에다가 이제 그걸 얘기했어. 괜히 그냥 집에서 그냥 이렇게 내 주제에 맞게 씨발 그냥 짜파게티나 두 개 끓여 먹고 말라 그러는데 씨발 왜 괜히 어 뭐 얼큰 순두부에 웬 어 엘에이 갈비 그 드립을 괜히 쳐갖고 씨발 어 괜히 사람 왜 희망 고문 주고 그래. 어 뭐야? 아이고 패왕아, 이 새끼 이거 성질 봐라, 성질 봐. 이 새끼 어, 너는 너도 혼자 자취하고 뭐하고 하는 놈이 임마. 너는 집에서 어떻게 라면 끓여 먹고 그러면서 나를 갖다가 이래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이려고. 아이고야, 나 이건 안 되겠다. 나 이거 환불할란다 얘들아. 어 이거 아 패왕이한테만큼은 못, 못 받겠어. 어째 어떤 새끼 이제 어 그러잖아. 형님한테 뭐 별풍선 쏘고 뭐하고 하느냐고 뭐 씨발 뭐 어떻게 뭐, 뭐 라면 하나 사 먹을 돈도 없다고. 패왕이한테 한번 물어볼게. 패왕아, 지금이라도 삼백 개 쏜 거 후회하면은 형이 어떻게 어 어떻게 환불해줄까? 어 다른 새끼들은 어 얘기하지 마. 패왕이 얘기해봐. 음, 환불은 주시나 그냥 드시러 가시죠. 역시 개청자와 여러분들 어, 하얀 글씨와 녹색 글씨와 이제 여러분들 파란 글씨의 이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마인드로 세상 사시면 안 돼요. 씨발 새끼들. 아유 이제 갑자기 뭐 씨발 기운이 나는구만. 어, 눈앞에 막 순두부랑 이제 엘에이 갈비가 딱 눈앞에서 아른아른 거리는 게, 야 근데 그러려면 좀 씻고 가야 돼. 어? 음, 이게 좀 씻고 왔어. 나 이제 아침에 아니라. 아, 오늘 그냥 머리 얘들아 뭐 바르기 귀찮은데 그냥 어? 이러고만 하고 말까? 어? 몇 년째 저 머리? 원래 좀 다른 머리에 좀 한 적도 있긴 있는데 다 어설퍼. 그냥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딱 이렇게 돼서 어, 딱 요렇게. 어, 괜찮아 얘들아? 응? 야 이거, 이거, 이거 좀 입기는 좀 그렇잖아 나 지금 이거. 어? 개오바 아니야? 아, 이거 한번 새로 사서 한번 입긴 입어야 되는데. 어? 좀 오바 아니야 얘들아? <laughs> 개오바지 그지? 너네 임마 어, 너네 이 옷이 어, 얼마짜리인 줄 알아 임마? 큰맘 먹고 씹어 어, 십이, 십이 개월 할부로 산 거요. 이제 이거, 이거, 이런 걸 갖다가 임마 마무트 이게 최 이제 상급 이제 그 라인인데 프로쉐 어, 칠십만 원이면은 임마 씨발 거저지. 아, 근데 지금 이거는 좀 오반 것 같다 얘들아. 아무리 아무리 봐도 어? 그냥 가자. 자, 순두부랑 이제 그런 걸 먹으러 가볼까? 이 새끼들 뭐하고 있었어, 저 씨발놈들. 와, 야, 얘들아. 이 새끼 딱 걸렸다. 둘이 씨발 심야 데이트하고 있었어, 얘들아. 이 새끼들 이거.
방송하는 거야?
방송하고 있었지. 밥 먹으러 갈라 그랬지.
커피는
아, 뭐, 둘이 뭐, 뭐 만난다는 얘기도 없더만.
아, 우리 영화 한 편 보고 왔지.
<laughs> 이 새끼. 야, 진짜 얘들아, 거짓말 아닌 것 같아. 진짜로 영화 둘이 본 것 같아. 와, 씨.
여러분 안녕.
야, 너 컨셉 그렇게 잡지 말라고, 임마.
아, 장난이야. 영화 안 봤어.
어.
우리 그냥
좆되는 수가 있어.
페리카나 치킨 먹었어?
페리카나 갔다가 심 갔다가.
씨발, 많이 먹었네.
아, 저 바닐라 라떼 시원한 거 시켰어?
어, 어, 시원한 거 먹어야지.
아, 저기 나는 이 차까지 먹었어. 근데 힙합에서 전화 온 거야.
음, 음,
야, 긱스야.
음, 음.
잠깐 보자. 그래서 야, 힙합아, 너 나 힘들 때 너 나 피했으니까 나도 안 볼 거야. 그랬더니 앞으로 잘한다 그러더라고. 바로 또 왔지 또. 우리 뭐 친구끼리 뭐 그런 거 있냐. 너 힙합이 너 그저께 여자 만난다고 나 버렸잖아.
그러게. 진짜?
여자는 무슨 여자야.
그렇게 하지 마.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
엄마, 여자 혼자, 혼자 만나지 마, 엄마, 씨발. 어?
양아치냐 너?
어. 그냥 같이 같이 만나고 이제 막 그래야지.
야, 근데 지코 향수가 오늘 좋네. 그 무슨 향수야?
어.
오늘 좀 따, 다른 거 한번 뿌려봤어?
아니 근데 얘는 항상 보면은
음.
음.
그냥 아빠의 향수가 나.
이게 무슨 아빠의 향수냐, 엄마, 씨.
무슨 아빠의 향수야, 임마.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
힙합아.
이 새끼
어.
개드립 치지 마.
아빠방 가면 진짜 잘 나간다고.
음. 어, 어저께 그래도 씨발, 이게, 요, 우리 여사장 있잖아.
음.
나와서 잠깐 같이 방송했거든. 아, 일로 좀 와봐라. 좀 가게 얘들한테 인사 좀 해주고.
아, 아, 진짜?
그래도 뭐하고.
아, 여사장이 오라니까 와?
안 올라 그러지. 막 되게, 아, 저 막 그런 거 부끄럽고, 오늘 막 몰골도 좀 안 좋고 해서, 아, 저 좀, 어, 다음에, 아유, 괜찮다고, 일로 앉으라고.
어. 어.
그래서 잘 앉아서 그냥 좀 화기애애하게 얘기도 잘하고 잘했어.
어.
근데 이 쌍놈의 새끼들 그냥, 아, 막 도망가라고, 막, 어, 이, 이 사람 무서운 사람이다, 뭐다, 여기 앉아있으면 안 된다, 이 새끼들 계속 씨발 막 채팅창 도배하고 해서, 음, 아, 안 돼, 안 돼.
아이, 개청자들 진짜, 임마. 그렇게 하지 마, 임마.
왜, 누군데?
개청자.
그러지? 응, 알았어, 일로 와봐. 건대 살아? 예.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와.
고맙습니다.
음, 새끼, 새끼. 아니, 씨발, 엠창이, 엠창이생 같은데?
찍을게요.
어, 어.
하나, 둘, 셋.
됐어.
고맙습니다.
음, 그래, 어, 들어가라. 네. 음, 아, 또 화양동만, 화양, 화양동만 나오면은 이제 이게 참나, 어.
이런 깨알 개그. 어.
우리 근데 얘들아, 뭐 지나가다 이렇게 보면은, 아, 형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뭐 이렇게 좀 사진이라도 한 방, 그런 거는 여러분들, 어, 편하게 얘기해, 얘들아. 우리, 우리 뭐 그런 거 같다, 뭐 이런 사람 아니야?
그럼.
어, 뭐 팬이라는데 어떡해, 씨발. 내가 뭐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당연히 찍어줘야 되고.
음, 그래, 그렇게 해줘야지.
아프리카 최고의 비제이로서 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지.
음, 음, 아, 너 근데 그냥 애들이 그 좀 괜히 뭐 이래서 용기가 안 나서 그냥 지나치는 애들이 많아.
그럼.
음. 지나가다 이제 특히나 이제 여성 시청자들, 어, 옆에 있으면 말해. 어, 배고프면 밥도 사주고, 어, 커피도 사주고, 어, 다 사줄 수 있어. 음, 또 여자질 아니. 그래도, 어, 요즘 애들아, 어, 외롭잖아. 음, 아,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이런 컨셉 잡으면 안 돼.
아까, 음,
사람이 존나 없어 보여. 응? 음, 사람이 존나 없어 보여.
어,
그냥 그래도 이제 나 혼자의 인생 씨발 프리하게 그냥 난 좀 즐기면서 살고 있다. 그래야지 또 그게 이제 또 여자가 붙는 거야. 어?
아, 그래?
그래. 아, 야, 나 여자 없는데 씨발 얘들아 외로워 죽겠다. 요즘 가을 타나.
어,
에이, 좆 같은 거 이거 씨발 막 뭐하고 하면은 음, 그게 다 안 되더라고.
그래. 나도 그러면 이제 여자 필요 없어.
진짜로.
개 같은 거 뭐, 싫어?
음. 근데 필요 없다고까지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맞아. 어, 그건 광우 말이 맞네.
어, 그냥, 그냥 인생이야, 가만히.
어.
그냥, 어, 라이프 스타일 그냥 즐기면서 그거 하는 거야.
그러지, 그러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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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프하게.
음, 아따, 씨발, 몸매 지리네. 어? 응? 음, 빵빵하다, 씨발. 청바지 터질라 그래. 음.
너 지금 자숙의 기간 아니야?
자숙, 씨발, 하루 했으면 되지, 좆 같은 거.
뭐?
<laughs> 아니, 어제, 어제 애들이랑 얘기 다 끝났어? 어, 어제 얘기 다, 어, 그냥 내 방송 원래 하던 대로
아, 그래?
근데 희한하게 뭔 사건이 터져도 얘는 하루를 안 넘겨, 또 보면은.
하래, 하래. 그냥 뭐, 씨발, 뭐,
아, 그래?
음, 다음날 그냥, 그냥 쇼부 치더라고.
그냥 사람이, 어, 음,
어, 어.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그냥.
아, 뭐, 시청자들이 뭐 그렇게 원한다면 그렇게 가야지 뭐.
음, 그럼, 음, 음.
음, 역시 지코?
아우, 여, 여기 맛있어. 엘에이 갈비 순두부 세트. 음. 가게 이름을 내가 가르쳐주면은 씨발 애새끼들 또 장난 전화하고 하는데 그럼 되겠냐? 어. 어제 내가 한 열일곱 시간 방송했지? 어, 오늘도, 오늘도 아까 한 열 시쯤 방송했잖아. 지금 벌써 세 시간 방송했는데, 어, 오늘도 뭐 거의 열두 시간. 오늘도 뭐 한 그 정도는 방송하지 않을까 싶네요. 얘들아 좀 인정해줘야 돼. 열심히 방송하잖아, 정말로. 음. 나처럼 이렇게 열심히 방송하는 사람이 어딨어. 우리야 좋지만 걱정해야지. 걱정을 씨벌. 어, 아까 잠깐 이제 게시판 살짝 제목만 보니까 조금 방송 늦게 한다고 이 새끼들 그냥 아주 욕들 존나 싸놨더만. 그런 빨리 새끼들 싹 다, 어? 어, 속간에서 블랙 시켜야 돼. 사람 새끼들이냐? 어제 이렇게 조금 방송을 좀 무리하게 해서 좀, 어, 잠 좀, 좀 푹 잘 수도 있지. 하, 그 씨발놈들 투성이야. 진짜 개새끼들 투성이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게시판 안 보는 게 최고야. 음.
아, 음, 아, 얼큰하고 좋네. 아, 아니야, 그냥 장난전화예요. 장난전화예요. 그냥 끊으시면 돼요. 아, 그냥 끊으시면 돼요. 아, 개새끼들 진짜, 씨. 크, 또 돌솥 비빔밥, 어, 이게 좋지. 음. 엘에이 갈비가 얘들아. 이게, 이게 야무진 거지, 엘에이 갈비. 응? 네, 엘에이 갈비 먼저 하나 먹을까? 어우, 음, 달달해. 음. 아, 순두부, 씨발, 해물 순두부, 아, 음, 씹어지네. 음, 크, 오늘 뭔가 이렇게 얼큰한 국물이 먹고 싶었거든. 음, 아, 평화 달달하다. 언제는 꽃게 한번 먹으러 가야 돼. 음. 아, 아, 이제 씨발, 개청자, 개새끼들. 아, 안 돼. 아, 씨발. 야, 얘들아. 밥 먹고, 얘들아. 음, 나 나가서 방송할게. 아, 씨발. 나가서 방송할게. <clears throat> 음, 밥 그냥 천천히, 씨발, 그냥 편하게 잘 먹었어. 아, 배부르네. 두 공기에다 그 씨발 누룽지까지 그냥 아주 싹 먹어버렸어. 다 방송 시청자들이 뭐 다 개청자들도 있고 충신들도 있고 그냥 나 괴롭히는 게 이제 재밌고 이제 이래갖고 어? 어, 또라이 새끼들도 있고 다 있는 거지 뭐. 음, 이해해야지 어떡하냐. 아, 근데 그 말잔에서 얘들아 그 시원한 거 그거 뭐냐, 맥주 이제 딱 뒤집어 엎으면은 막 무슨 이상한 병에 들은 거 있잖아. 그거 파란 색깔 빨간 색깔 딱 그거 한 잔만 먹고 갈까 얘들아? 그거 달달하니 맛있었는데 씨발. 에이, 아니다 얘들아. 어. 나 같은 서민이 씨발 그냥 집에 들어가서 그냥 깡소주나 마셔야지 여러분들. 크, 비싼 만 몇천 원 하는 그런 어 여러분들 어? 어 고급 이제 이런 맥주를 먹으면 되겠습니까? 예? 아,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집에 가서 그냥 이따가 방송하고 정 먹고 싶으면 그냥 새우깡 사다가 씨발 그냥 어 캔맥주나 한 한 캔 마시면 될 것을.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음, 제 말이 뭐 틀리진 않았죠? 어, 왜? 어? 피스커가 삼백 개? 달달 한 잔만 달달하게 하시죠. 그래, 진짜 딱 한 잔만 하자. 한 병만, 크루즈 한 병만. 진짜야. 그거 뭐 음료수니까 여러분들. 뭐 어, 그렇게 크게 방송하는데 지장 없고 하니까. 아.
아, 지코 지훈이가 또 백 개야? 아이고, 얘들아, 어, 어, 지코와 함께 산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우리 시청자들이 밥값도 주고, 씨발, 술도 한잔 먹으라고 술값도 주고, 이 씨발, 어떻게 가련한 중생, 하, 또 이렇게 또 생각해 주시니, 아이고, 이 소생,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항상 이상하게 밥만 먹고 들어와야지 하는데, 씨발, 어저께도 밥 먹고 네일 아트하고 커피 먹고, 어제, 오늘은 이제, 음, 어우, 좋네. 음. 얘들아, 이게 그리웠거든, 이게. 달달하다, 얘들아, 달달해. 딱 거꾸로 해서 음료수지, 음료수. 음. 야, 근데 얘들아, 솔직히 어제 오늘 이제 이렇게 어, 지코와 함께 산다, 이거 방송 이제 이틀째 진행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냥 컨텐츠로 괜찮은 것 같아? 앞으로 계속해? 별다른 컨텐츠야? 그래? 기본적으로 방송 시간이 느니까 좋다? 그래, 그래, 알았어. 나의 그 재미없는 일상이지만 또 재밌게 봐준다니. 그래, 고맙죠? 음. 근데 이제 그러다 이제 여자친구 생기고 이제 뭐하고 하면은 이제 그런 방송은 못 하겠지. 사생활이 있는 거니까. 음. 음. 동네 깡패, 그냥 이러고 골목에서 씨발 담배 한 대 쓱 피고 있다가, 야, 이 개새끼야, 일로 와봐. 이 씨발 새끼가 빨리 안 와? 이 씨발 새끼, 일로 와봐. 음, 그래. 얼마 있냐? 응? 이 씨발 새끼 그냥, 어, 어, 주머니 한번 까, 이 새끼야. 없어? 이 개새끼가 그냥 센터가스 나오면 넌 뒤진다. 이 쌍놈의 새끼가 그냥. <laughs> 어, 약간 이제, 어, 이런 컨셉. 개 극혐? 음, 씨발. 딱 담배 한 대 피면서 그냥, 응? 쓱 이제 이러고 앉아서 쓱 피면서 그냥, 뭘 봐, 이 씨발 새끼야, 그냥. 눈 안 깔아? 개새끼가 뒤질라고, 이씨. 어, 그냥, 어, 이 정도? 어. 음. <laughs> 그치? 나는 서른, 다 서른다섯이야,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심심할까봐. 음, 심심할까봐. 음, 귀여워? 어, 이게 귀여워? 음. 길바닥에서 씨발, 그냥 야외 방송이라, 어, 야외 방송이랍시고, 담배 한 대 피고, 이렇게 씨발, 어, 어. 쇼하고 하는 인간도 씨발 나밖에 없을 거다. 어.
진짜 가을은 가을이구나, 얘들아. 가을은 가을이야. 얘들아, 근데 이거 진짜로 내가 봐도 이건 아닌 것 같다. 어? 갑자기 좀 이제 자아성찰을 하자면은, 아니, 파트너 비제이 될 사람이 이러고 그냥 골목길에서 담배 꼬라물고, 씨발, 이러고 그냥, 어, 욕짓거리 하면서 방송하고 있으니, 이건 아닌 것 같다, 얘들아. 그지? 음, 이건 아닌 것 같아. 집에 가자. 밥 먹고 이제 이렇게 소화시키고, 여러분들, 음, 이러고 집에 가는 거죠. 음. 얘들아, 이제 슬슬 이제 집방송으로 이제 넘어올 준비를 해. 음. 마음 같아서는 좀 쉬고 싶은데, 음, 그러면 안 되죠? 음, 그러면 안 되지. 어떤 씨발람이 또 카톡 보냈어. 음, 아, 아. 음, 피씨 버전 자동 로그인 했다고? 미안하다, 괜히 욕해서. 음. 야, 근데 갤럭시 노트 사 언제 나오냐? 아, 핸드폰 존나 바꾸고 싶은데, 씨. 아. 오늘도 씨발 광우는, 음, 또 여기 또 컴퓨터 의자에 앉아서, 어, 우선 일단 롤을 접속을 해, 해, 해놓죠. 음, 음, 어, 오늘 또 뭔가 어제 또 업데이트 했나 보네? 어, 다운로드가 이렇게 업데이트 진행 중에 있고요. 야, 오늘 뭐 무슨 뭐 이게 삼십오 메가바이트나 했네? 어, 뭐 좀 새로운 거 좀 잘 좀 나왔나 모르겠다. 아, 또 누가 또 딱 롤 들어가자마자 누가 또 어떻게 뭐를 이제 또 새로 나온 또 신규 챔프를 또 어떻게 또 선물을 해줬습니다. 뭐 했습니다. 아, 좀 그런 것이 좀 씨발 안 떠 있었으면 좋겠다. 어? 어, 아, 부담스러워. 음. 음, 어, 이거 뭔가 좀 씨발 좋게 바뀌었네. 야, 키보드 보이지? 어, 이거 씨발. 애들은 이, 이거 보고 해킹하더라고. 어, 안 보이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 어. 어, 안 보이지? 음, 음, 됐어. 이제부터 얘들아, 진정한 이제 씨발, 어? 어, 나의 하루 일과가 시작되는 거야. 지금까지는 이제 잠깐 밥 먹고, 어, 뭐하고, 음, 그래요. 이제 집방송 넘어오고 하면서도, 어, 추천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